안녕하세요, 경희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연금술이 업데이트 됐는데요. 연금술에 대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경희가 간단하게 내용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연금술에 필요한 원소는 마일리지 상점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백 마일리지로 십일 회 뽑기권을 구입할 수 있고 주간 오십 개 한정으로 구입 가능해요. 지금 상점에서도 패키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전설 등급까지 있는데 각 등급마다 적용되는 마력의 개수가 늘어나고 총 마력 수치량에 따라서 추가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각 속성별 풀컬렉이 사십이 개까지 적용이 가능한데 전설 등급 원소의 경우 마력 수치가 칠이니까 전설 여섯 개 등록 시 사십이 개의 추가 효과를 얻을 수 있겠네요. 물의 원소는 피해 감소, 번개의 원소는 추가 명중, 바람의 원소는 방어, 땅의 원소는 생명력과 정신력 관련 옵션이 랜덤으로 부여되어 있습니다. 원소의 효과는 각인 효과와 연결 효과가 존재하는데요. 이렇게 말해놓으니까 헷갈리더라고요. 원소를 눌러보시면 여기 첫 번째 옵션이 각인 효과, 두 번째 옵션이 연결 효과입니다. 원소를 더블클릭해서 빈 소켓에 등록이 가능한데 등록만 해도 적용되는 기본 옵션이 각인 효과이고요. 현자의 돌을 강화할 때마다 주변에 랜덤하게 빛이 생기는데요. 여기 적용된 색깔과 동일한 속성의 원소를 등록해야 현자의 돌과 원소의 연결 부위가 빛나면서 연결 효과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현자의 돌 강화 단계에 따라 연결 가능한 원소의 개수가 늘어납니다. 연결 가능한 원소의 속성과 방향은 랜덤으로 결정되는데 연성을 통해서 무작위로 위치와 속성을 재구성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연결 가능 속성이 땅 속성만 일곱 개에 불 속성은 아예 없거든요. 엉망이죠. 이럴 때 연성을 통해서 가장 필요한 옵션을 가진 원소를 최대한 많이 연결할 수 있게 바꾸는 게 좋아요. 연성에는 태초의 정수 아이템이 필요한데 태초의 정수는 월드 격전지와 월드 얼동에서 드랍되며 현자의 돌 강화에 쓰이는 탄생의 근원으로도 제작 가능하고요. 이것도 월드 격전지와 월드 얼동에서 드랍됩니다. 상점에 가보면 패키지 상품으로도 판매하고 있어요. 현자의 돌은 육 강까지 가능한데 현자의 돌 강화 단계와 관계없이 강화 실패 시 영이 되어버립니다. 현자의 돌 주변에 연결된 원소들 중 가장 많은 속성의 개수를 기준으로 추가 효과 적용이 되고요.
네 개의 현자의 돌은 각각 다른 추가 효과가 부여됩니다. 또 원소 각인은 속성별로 최대 여섯 개까지 등록할 수 있는데요. 현자의 돌 강화 시 한 가지 색으로 통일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서 육 단계의 연결 효과를 기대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원소의 효과는 원소 변형을 통해 재구성할 수 있는데 원소 변형으로 들어가서 옵션 변경하고 싶은 원소와 혼돈의 파편을 등록하면 각인 효과와 연결 효과가 랜덤하게 변경되는 거예요. 혼돈의 파편은 일반 상점에서 백 다이아로 구입 가능하고요. 한 번 클릭당 백 다이아짜리 세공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영웅은 두 개 들어간대요. 합성을 통해 랜덤으로 상위 등급의 원소를 얻을 수도 있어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했습니다. 막상 해보면 별거 아니거든요. 일단 현자의 돌 강화를 먼저 하고 같은 색깔의 원소를 연결하세요. 첫 번째로 현자의 돌 육 강을 하는 게 우선이에요. 현자의 돌 육 강을 모두 했다면 남은 탄생의 근원은 현자의 돌 연성에 투자하면서 완성해 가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